Don't cry, snowman, not in front of me. Who'll get your tears if you can't catch me, darling? If you can't catch me, darling. And don't cry, snowman, don't leave me this way. A bottle of water can't hold me close, baby.
네, 힘내라 힘. 예, 오늘 <laughs> 어제 정말 그 미친 짓을 했기 때문에 오늘 미친 짓 안 하려고 좀 쉴까 말까 하다가 보통 이제 눈이 오더라도 그 차 다니는 땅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얼어 있지 않은 편이라 가지고 나오긴 나왔는데 눈이 계속 오긴 오네요. 그래서 상황적으로 이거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은 갈등을 때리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어차피 지금 8시 10분이고요. 일단 나왔으니까 여기 이제 삼평동에서 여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어떻게 할 것인지, 요 콜은 좀 괜찮겠다 싶은 콜 있으면은 타고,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 매출을 빨리 올려야 되겠다기보다 안정적인 콜을 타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따 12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고, 12시 이후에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어제같이 그런 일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 어저께 그 영종대교 건널 때 눈이 되게 많이 왔는데 진짜 바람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후회스럽고 힘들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뭐 어찌됐든 일하려고 버스 타고 나왔으니까요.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죠. 뭐 콜 단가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오늘 그런데 차가 별로 안 나와서 콜도 그렇게 많지 않을 뿐더러 또 기사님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콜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날게요. <laughs> 어디로 갈까? <laughs> 일단 나왔으니까 자출수예요. <laughs> 예, 남양에 가겠습니다. 남양. 금액은 8만원짜리인데요. 50여 분 운행하면 되고요. 남양에 글쎄 콜이 있을지는 없을지 모르겠어요. 예. 없으면은 잽싸게 뭐 운행할 수 있는 상황이면 타고 나오면 되고, 운행하지 못할 상황 같으면 버스 타고 바로 수원으로 나오든 어떻게든 사당으로 나오든 나오면 될 것 같아 가지고 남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남양 가서 뵙도록 해요. 어제도 티맥 가지고 어디에요? 저길 갔었죠. 미사를 8만원에 역곡동에서 갔었는데 오늘은 남양이 또 하나 들어와 줬어요. 좀 이따 남양 가서 뵙도록 해요. 길이 미끄러울래나?
네, 도착은 했어요. 도착은 했는데, 와, 눈이 장난 아니게 오네요. 그나마 다행인 게 중간에 갇히거나 이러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너무 다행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럼 됐죠 뭐. 저번에 예전에 한번 우리 갇힌 적 있잖아요. 그쵸? 콜은 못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. 너무 막혀가지고 고속도로를 바로 타기 전까지는 답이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시 집으로 갈까 생각 중이에요. 여기에 이제 버스가 11시 반까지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판교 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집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<laughs> 그 생각을 해봤어요. 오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. 여기 이제 국도 쪽은 지금 마비 상태, 예, 마비 상태입니다. 예. 차가 내리막길에서 돌고 난리가 났더라고요. 눈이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지만 뭐 오면서는 문제가 없어서 일단 다행인데 떠나야죠. 가야죠. <clears throat> 눈 되게 많이 오죠. <laughs> 오우 씨, 이런 날 어떻게 타? <laughs> 오늘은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일단 제가 그 남양에서 여기 어천역으로 왔어요. 위양에서 솔직히 이제 버스 갈아타고 삼평동을 가려고 했는데 어천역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눈이 장난이 아니라서요. 일단 복귀각으로 죽전역까지 올라가는 지하철이 있어서 그거 타고 올라갔다가 뭐 상황 보고 콜을 더 탈 수 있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같은 날은 콜은 함부로 타면 안 됩니다. <laughs> 예전에도 이렇게 눈이 내린 적이 있는데 요럴 때는 저는 이제 고단가 콜을 타는데 좀 안전한 위주로 탔다가 일반 교통편을 이용해서 집에 갈 때가 많습니다. 예, 가다가 또 이제 날씨가 괜찮아지면 또 타고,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든 집에 가고, 예, 그렇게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. <laughs> 네, 일단 콜을 하나 잡았어요. 이제 회덕동 가는 콜인데 금액이 너무 좋아서 잡았고, 저기 가면 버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버스 타고 역북동을 들어가야겠어요. 좀 이따가 역북동에서 광주 회덕동 위험도는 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장관입니다, 장관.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. 어우야. 원래 여기 한 35분? 그 정도 걸리는 건데, 고림동을 잠깐 들렸다 왔어요. 그래서 시간이 많이 초과가 됐습니다. 그래서 79,000원 돈이 됐네요. 네. 여기서 이제 움직일 도리가 없네요. 눈 지금 보이시죠? 예, 장난이 아닙니다. 오늘은 눈치를 보면서 탔어요. 두 콜밖에 못 탔어요. 예. 한 콜은 거짐 이제 9만원 돈이 넘어갔죠. 거짐 10만원짜리 콜을 타고요. 역북동에서 오는 콜이 요게 이제 금액이 참 좋았죠. 좌우지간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어요. 걸렸고 고림동 한 군데 들렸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거짐 이제 10,000원이 더 나왔고요. 지금 눈이 이거 보세요. 예. <laughs> 눈이 이렇게 오. 제가 오늘 그 젖을까봐 높은 굽에 운동화를 신고 나왔는데 지금 이래요. <laughs> 근데 야, 너무 이쁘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뭐 답 없어요. 예, 저 밑에 내려가서 편의점 있으면 좀 앉아 있다가 버스 다닐 때까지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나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예, 어우, 눈이 푹푹 들어가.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. 이렇게. 와, 장난 아니다. <laughs> 오, 몇 년 만이냐 이거. 오, 내일 그냥 대란이 벌어지겠는데요. 예, 아, 씨. 아까 남양 갔을 때 남양에서보다 더 장난이 아니었고, 또 문제, 우리 기사님들 많이 집에 들어가셨겠죠. 근데 이 콜을 왜 탔냐면, 제가 그 정자동 쪽으로 가더라도 어떤 상황이 보냐면 도저히 집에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올라가면서 콜 하나 타자 했는데 요 콜이 올라와서 요 콜을 타게 됐습니다. 뭐 어려울 때 나왔으니까 또 기본 머리는 해야 되잖아요. 야, 어찌됐든 장난이 아니네요. <laughs> 오늘 신발 안 젖으려고 좀 이제 굽 높은 거 신고 나왔는데, 오, 뭐 눈이 이렇게 깊으니 뭐 어쩔 수 있어요. 예, 부츠 신고 나오기 전에 뭐 답이 없는데. <laughs> 눈 구경 실컷 하십시오. <laughs> 네, 어찌됐든 좀 이따가 나타나도록 할게요. 예, 좀 이따 봬요. 밥을 먹어야 되겠네요. <laughs> 답이 없어. <laughs> 아, 재밌네.
역전국밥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네, 눈이 도저히 오기 때문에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. 그래서 선상 어제와 동일하게 어제도 국밥 먹었는데 오늘도 국밥을 먹어야겠네요. 제가 술을 한잔 하면 좋은데 술을 못해요. 맥주 한잔 할까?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역전국밥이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. 역전국밥 좀 먹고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가능하면 여기서 마무리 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역전국밥이라는 데가 저기 뭐야 어디야 저쪽 태전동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 근데 가격도 싸고 맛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봐야죠. 정식 자체가 12,000원 정도 하는데 안 나오는 거 빼놓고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간만에 맨날 먹방하면 국밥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또 재밌는 건 없지만 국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눈 올 때는 콜타로 나오면 안 되거든요. 안 되는데 장타 하나 타고 집으로 퇴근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외로 남양이라는 동네에서 좌석버스가 너무 늦게 온 거예요. 그럴 줄 알았으면 일반 버스를 타고 갔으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설사 분당에 들어오더라도 집에 올라갈 수 있는 도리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올라가던 중에 요콜 자체가 단가도 좋고 계속 이제 단가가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역북동에서 떴지만 또 고객님께서 한 20분 넘게 기다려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콜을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매출은 그렇게 크지 않았죠. 날씨에 비해서. 근데 남양에서도 콜 2개 정도는 괜찮은 콜이었는데 탈 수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눈 오는 날은 가능하면 운행 안 하는 것이 좋은데 일단 나왔으니까 저는 막차 타고 집에 들어갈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안 된 거죠. 어쩌다 보니까 근데 오늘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밤에 이제 그 눈 찍은 거 보셨잖아요. 너무 이쁘고 너무 괜찮은데. 예. 괜찮다고 표현하면 안 되겠다. 우리 눈 오면 안 되잖아. 그쵸? <laughs> 어찌됐든 좀 이따 밥 먹고 또 천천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. 에이, 속상해. 이 정식이 괜찮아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? 순대. 이렇게 해서 11,000원인가 12,000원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? 괜찮아, 괜찮아.
손님이 많으면 참 좋을 텐데. 감사합니다. 네. 오케이. 이렇게 나왔어. <laughs> 오. 이거 뭐지? 홀로 이렇게 밥을 먹으니까 좀 같이 먹는 동료가 있었으면 좋았는데. 이거 고추기름 같은데? 그죠? 간장인가? 쳐보지 뭐. 맛있어요. 자, 이런 걸 아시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먹어야지. 밥 하고 있어.
이제 건더기 다 먹었으니까 밥 말아야죠. 양파가 또 맛있네.
네, 버스 정류장 앞에 이 국밥집이 있어가지고 너무 다행이고, 잘 먹었으니까 됐고, 지금 시간이 3시 29분. 택시를 불러도 택시가 안 와요. 여기서 사실은 저희 집 눈 안 올 때는 10분이면 가는 거리거든요. 택시 타면. 그런데 택시도 안 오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좀 앉아 있다가 버스 타고 퇴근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맛있는 국밥도 먹고 단가 있는 콜 두 콜 탔으면 됐죠. 예. 근데 이 밤에 눈 구경이 생각외로 괜찮아요. <laughs> 너무 낭만적인 얘기인가? 근데 내일이 걱정이네요. <laughs> 우리 눈 오면 일 못하잖아. 아씨. <laughs> 예, 어찌됐든 간에 눈 올 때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예. 전 오늘 무리한 쪽에 속하죠. 어찌됐든. 그런데 그나마 국도변에 차들이 없어가지고 너무 편하게 왔어요. 예, 별 문제 없이 왔고 차가 사륜구동 SUV래 가지고 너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어찌됐든 여러분 안전운전 늘 하시고요. 이따 저녁 때 상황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타시면 좋습니다. 연계고 뭐고 없어요. 일단은 센 거 타고 한번 갔다가 눈이 안 오는 듯 하면 갔다가 거기서 일반 교통편을 타고 집에 오는 한이 있어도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. 예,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죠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어우, 배불러. <laughs>